사후라 행성은 이탈리안 brainrot 세계관에서 아주 중요한 행성으로 다양한 국가, 도시, 캐릭터, 전쟁, 문화가 공존하는 독특한 세계입니다. 오늘은 사후라 행성에 있는 여러 국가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사후라 행성에는 약 천구십삼만 명의 인구가 거주 중입니다. 총 일곱 개의 국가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 국가들은 다양한 정치체제를 채택하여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장 많이 사용하는 정치체제는 민주주의입니다. 국가와 캐릭터가 많기 때문에 다양한 문화 역시 존재한다는 것이 이 행성의 특징입니다. 참고로 이 행성의 크기는 지구의 아프리카 가나와 비슷한 크기입니다. 첫 번째로 알아볼 국가는 사후라 나라입니다. 사후라 나라는 사후라 행성에서 가장 큰 국가로 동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수도는 가장 큰 섬 서쪽에 있는 사하리입니다. 출신 인물로는 퉁퉁퉁 사후르, 집집집죽, 타타타 사후르, 침판치니 바나니니, 발레리나 카푸치나, 아사시나 카푸치나 등이 있습니다. 사후라 나라에는 약 사백오십팔만 명의 인구가 거주하고 있으며 정치체제로 민주주의를 채택하였습니다. 포크로켓 서비스는 총 네 개가 있으며 가장 큰 섬 가장 북쪽과 가장 서쪽, 그 아래의 섬 북동쪽과 남서쪽에 각각 한 개씩 있습니다. 포크로켓 서비스는 행성 간의 이동을 위해 사용하는 우주 이동 수단입니다. 사후라 나라의 지도자는 퉁퉁퉁 사후르이며 집집집준이 부지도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알아볼 곳은 바로 가라마두 나라입니다. 가라마두 나라는 사후르 행성의 남서쪽에 위치한 나라입니다. 수도는 큰 섬 중앙에 위치한 가두라는 도시입니다. 가라마두 나라는 사후르 세계관에서 적대적인 세력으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대표 인물로는 가라마라만과 마두 둥둥이 있습니다. 가라마두 나라의 총 인구수는 약 백삼십사만 명이며 정치체제로 민주주의를 채택하였습니다. 포크로켓 서비스는 수도 가두 바로 위쪽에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 가라마두의 지도자는 가라마라만이며 마두 둥둥이 부지도자로 가라마라만을 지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알아볼 나라는 토보비 나라입니다. 토보비 나라는 사후라 행성의 남쪽에 위치한 작은 나라입니다. 수도는 토비토브이며 공식적으로 확인된 출신 인물은 아직 없습니다. 토보비 나라의 인구수는 약 오십만 명이며 정치 체제로는 입헌군주제를 채택하였습니다. 포크로켓 서비스는 수도가 위치한 곳에 하나 있습니다. 토보비 나라의 지도자는 운타토비토브토브이며 예멘네르피나피움이 부지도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운타토비토브토브는 리릴리 라릴라의 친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네 번째로 알아볼 나라는 모켈 나라입니다. 모켈 나라는 사후라 행성의 북서쪽에 위치해 있는 나라입니다. 수도는 동쪽 섬 아래에 있는 마칸이라는 도시입니다. 모켈 나라 역시 아직 공식적으로 확인된 인물은 없습니다. 모켈 나라의 총 인구수는 약 백오십팔만 명이며 정치 체제로는 전제국가를 채택하였습니다. 포크로켓 서비스는 각 섬마다 하나씩 총 두 개가 있습니다. 지도자는 켈켈모켈 모모켈켈모켈이며 사후라 행성에서 유일하게 부지도자가 없는 나라입니다.
다섯 번째로 알아볼 나라는 딘둔 나라입니다. 딘둔 나라는 사후라 행성의 중앙에 위치한 나라이며 두 번째로 큰 국가입니다. 수도는 제로스크라는 도시입니다. 딘둔 나라는 사후라 행성에서 가장 중요한 곳에 위치해 있어 사후라 행성이 침공받을 때 가장 먼저 공격받는 곳입니다. 또한 사후라의 진짜 심장은 사하리가 아닌 딘둔이다 라는 말이 있을 정도로 상징성 역시 충분한 나라입니다. 딘둔 나라의 총 인구수는 삼백이십구만 명으로 두 번째로 많은 인구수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정치체제로는 민주주의를 채택하였습니다. 포크로켓 서비스는 동쪽 섬에 두 개, 서쪽 섬에 한 개가 있습니다. 지도자는 우딘딘 딘둔이며 가장 유명한 트랄랄레로 트랄랄라가 부지도자로 활동하고 있습니다. 여섯 번째 나라는 프로트앗 나라입니다. 프로트앗 나라는 북쪽에 위치한 아주 작은 나라입니다. 수도는 하스포라는 도시입니다. 아주 작은 나라이지만 기술력과 경제력은 엄청나게 높은 상태입니다. 그래서 외부의 지원 없이도 자립이 가능합니다. 프로트앗 나라의 인구수는 약 십만 명이며 정치체제로 민주주의를 채택하였습니다. 포크로켓 서비스도 한 개가 활성화되어 있는 상태이며 지도자는 파타스팟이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일곱 번째 나라는 슬리미그라는 아주 작은 공화국이며 수도는 블루아슬림이고 인구수는 여든네 명밖에 없는 아주 작은 나라입니다.